안녕하십니까. 저는 창성교회를 섬기고 있는 윤영문 목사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볼 수 있고 들어가는 하나님 나라. 이 제목으로 원어 성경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파하실 때 처음 가르치신 말씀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입니다. 자, 여기서 천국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셨는데 나라가 임하옵시며, 헬라 원문에서는 나라가 임해 주셔야만 합니다. 자, 이 나라가 내 안에 임해야만 한다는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라고 하였습니다. 자, 어떤 나라가 임하기를 기도해야 됩니까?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예수님은 너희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고 먼저 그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일까요? 자, 하나님의 나라. 이렇게 나라하면 뭐 일본이나 미국이나 중국이나 어떤 특별한 나라, 장소를 또 이야기하기도 하고요. 그런데 자, 하나님 무수부지하시고 온 천지 만물을 다스리는 만왕의 왕이라고 하면서 이 하나님이 계신 이 천국을 어떤 제한된 장소로 생각하는 것은 앞뒤가 맞지 않는 것 같지 않습니까? 자, 하나님 나라에서 이 나라를 헬라어로 보면은, 자, 하나님 나라에서 이 나라라는 것은 뭐냐면 헬라어로 바실레이아, 바실레이아. 자, 이 바실레이아는 왕권, 지배권, 통치, 왕국의 개념입니다. 그러니까는 나라는 것, 하나님의 나라는 것은 하나님의 왕권이 다스리는, 또 하나님의 지배권, 하나님의 통치하는 하나님 나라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 한번 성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 자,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 자, 이 거룩한 나라가 누굽니까? 바로 너희죠, 너희. 이 택하신 족속이고 왕 같은 제사장들이 되어진 자들이 누구냐? 거룩한 나라. 자, 너희가 바로 하나님의 지배를 받고 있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있고, 그랬을 때 너희가 바로 거룩한 나라가 되어진 것이죠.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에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자, 그래서 우리가 선포해야 될 사명이 바로 무엇이냐면 우리가 흑암의 권세에서 종노릇하다가 이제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져서 그랬을 때 그 하나님께서 빛으로 우리 가운데 오심으로 말미암아 성취하신 하나님의 일들, 놀라운 일들을 선포해야 될 사명이 있는 것입니다. 자, 한번 계시록 5장 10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 하더라. 자, 그들이 누굽니까? 바로 구원받은 자들이죠. 이 구원받은 자들이 바로 나라와 제사장들이라는 것이죠. 이 구원받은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상태고 하나님의 통치가 있고 하나님의 그 사람들을 다스리고 있다는 것이죠. 자, 구약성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19장 6절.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자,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 선택하시고 그리고 애굽에서 10가지 재앙을 일으키고 그리고 홍해를 건너고 그렇게 많은 수고를 하면서 택하신 목적이 바로 뭐냐? 제사장 나라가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거룩한 백성을 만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또 계시록 한번 보겠습니다. 계시록 11장 15절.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리스도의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자, 이 세상 나라가 무엇입니까? 이 세상 나라는 세상의 지배를 받고 있는, 세상의 공중권세 잡은 마귀 사탄의 지배를 받고 있는 사람들이 바로 세상 나라죠. 자, 이 세상 나라가 복음을 받아들이면 뭐로 바뀌어져요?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이제 우리는 주님이 다스리는 사람, 우리가 세상에 있지만 주님이 우리를 다스리고 있고 또 주님이 그리스도가 우리를 주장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어디 안에서? 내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자들 안에서 왕노릇 하시리로다. 이것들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세상의 문화와 가치관에 의해 지배를 받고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복음의 나팔소리를 듣고 그리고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었으면 이제는 하나님이 그들의 왕이 될 뿐만 아니라 바로 구원받을 자들에게 또 복음을 주어서, 자, 우리도 어떤 역할을 해야 됩니까? 왕 같은 제사장. 지금도 흑암의 권세 아래 종노릇하고 있는 자들에게 복음을 주면 우리가 무슨냐? 하나님의 나라고 왕 같은 제사장이 되어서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자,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 나라, 바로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지위를 받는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한번 누가복음 17장 20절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자, 하나님 나라가 어디 안에 임하는 것이에요? 바로 너희 안에. 그래서 이 하나님의 나라는 늘 아버지 하나님 안에 살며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살았던 예수님 안에 이미 이루어졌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처음 선포하신 말씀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그 천국 자체가 바로 예수님이라. 그래서 그 예수님은 이 흑암의 권세 아래 오셨지만 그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하나님의 지배를 받고 하나님과 함께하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의 나라고 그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 믿는 사람들 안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기 위해서. 그래서 바로 하나님 나라가 어디 안에? 너희 안에, 여러분 안에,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 예수님을 왕으로 믿는 사람들은 바로 하나님 나라가 여러분 안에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그 사람 누가 다스립니까? 하나님이 다스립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 하나님 나라를 보지 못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임하는지 알지 못해요. 그러나 우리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하나님 나라가 되어진 사람들, 자, 이 믿음의 사람들이 눈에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하나님 나라, 곧 천국이신 예수님을 영접하여 예수님 안에 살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 즉 천국 안에 들어가 현재 살고 있다는 것이죠. 자, 한번 성경을 더 볼까요? 골로새서 1장 13절 말씀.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에, 이 그의는 바로 예수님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이미 우리는 옮겨졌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흑암의 권세를 가지고 있는 공중권세 잡은 마귀의 지배를 받지 않고 이제는 사랑의 아들의 나라, 아들이 우리의 주인이고 왕이고 그래서 아들이 우리를 다스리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럼 우리 지금 어디에 들어가 있습니까? 아들의 나라 안에 들어가 현재 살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하나님 나라는 죽어서만 가는 나라가 아니라 현재 예수님을 믿는 여러분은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에 들어가 지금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국이신 하나님의 예수님의 통치와 지배를 받고 있으면 여러분 안에 하나님 나라가 세워진 것입니다. 자, 이 천국이 장소인지 아니면 사람인지 말씀을 통해 더 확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태복음 20장 1절 말씀.
자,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 자, 천국은 뭐라 그랬어요? 천국은 집주인이라는 것이죠. 집주인. 그래서 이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 바로 집주인, 이 포도원의 주인, 포도원의 주인이 바로 예수님이신데 예수님이 바로 천국이라는 것이죠. 자, 마태복음 22장 2절을 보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니. 자, 이 내용이 무엇입니까? 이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 예수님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 자, 다시 말하면 천국은 누구냐? 임금이라는 것입니다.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이야기는 이 임금이 누굴 이야기하는 것이냐? 바로 천국은 아버지 하나님을 말씀하신 것이다. 자, 아버지 하나님이 바로 천국이시고 예수님이 천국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자, 마태복음 25장 1절을 보겠습니다. 자, 그때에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자, 이 천국은 뭐냐? 이 등을 들고 신랑은 바로 예수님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 예수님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 누구예요? 성도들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랬을 때 이 천국은 뭐냐? 열 처녀다. 열 처녀는 뭐냐? 바로 성도라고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신부가 되어서 혼인잔치를 준비하는 성도들 안에 바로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보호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성도들 안에 천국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신앙생활의 목표는 슬기로운 처녀처럼 천국이신 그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를 천국으로 변화시키도록 등과 기름을 준비해야 합니다. 회개하는 성도들 안에 하나님의 통치가 있고 하나님의 지배가 있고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으면 그 하나님 나라는 바로 성도들 안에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통치가 있다면, 하나님의 지배가 있다면, 하나님의 다스림을 지금 경험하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이미 사랑의 아들의 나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갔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지금 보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방법, 어떻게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가, 이것에 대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마태복음 13장에서는 씨 뿌리는 비유를 통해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좋은 씨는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말합니다.
자, 밭은 바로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길가와 같이 말씀을 받았는데 또 불구하고 깨닫지 못하는 것이죠. 자, 돌밭에 속한 사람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았지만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을 인하여 환난과 핍박을 할 때 넘어지게 되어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가시떨기밭에 속한 사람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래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짓지 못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좋은 땅. 좋은 땅에 속한 사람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혹 100배, 혹 60배, 30배가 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 네 가지 밭 중에서 천국이 자기 것이 되어지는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바로 좋은 땅에 속한 사람입니다. 따라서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는 사람 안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단순히 말씀의 지식으로 다 들어온 것이 아니라 말씀의 본체이신 호로고스, 즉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내 안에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가 시작되면 내가 하나님 나라에 이미 들어간 것이고 하나님 나라가 내 안에 이미 시작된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하나님, 즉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이는 것과 같습니다. 자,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면 어떻게 됩니까? 로마서 10장 8절의 말씀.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네게 가까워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다 했으니 그걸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자, 말씀이, 하나님이신 말씀이 우리의 입과 마음에 있게 되어진 것이에요. 그러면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면, 자, 예수님이 나의 주가 되었으면 그 사람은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진 것이에요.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이 헬라 원문을 보게 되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예수님을 죽은 자들 속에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2000년 전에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허물가지로 죽었던 내 속에서 그분이 살아나셔서 그분이 나의 주요, 나의 왕으로, 나를 다스린 자요, 나의 목자로 지금 살고 있다면 하나님 나라가 지금 내 안에 이루어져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을 듣고 깨달아진다는 것은 바로 뭐냐? 하나님을 받아들인 것이고 하나님의 영과 생명이 내 속에 들어오는 것이죠. 그때부터 하나님의 다스림, 또 예수님의 통치하심, 성령의 인도하심이 내 안에 이루어지면 나는 지금 하나님 나라, 즉 천국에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주기도문에서 나라가 임하옵시며 나라가 임해 주셔야만 합니다 라고 기도하는 것은 정말 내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켜 인내함으로 결실했을 때 하나님의 뜻이 내 안에 이루어지고 하나님 나라가 내 안에 이루어지기를 간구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안에 하나님 나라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이 천국 하나님 나라는 친노한 자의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하나님 나라가 온전히 이루어지고 매일매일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과 또 지배 안에 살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